안녕하세요. 홈포유 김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빌라는 어제 방영된 구해줘홈즈의 바로 그 집 목동 투룸으로 복층에 테라스까지 있는 페르하임입니다. 희소한 타입으로 투자 가치가 높은 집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은 전실이 넓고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어 외출 시 편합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하단이 개방되어 자주 신는 신발을 보관하기 좋은 신발장이 빌트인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수납 공간이 많아 신발이 많은 분들도 보관하고 정리하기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부츠나 긴 우산도 보관하기 좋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빌라는 신발장을 비롯해 수납 공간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현관과 실내 사이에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미닫이 문으로 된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바로 주방이 나옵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좁고 대형 냉장고가 들어갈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하이라이트가 빌트인되어 있고 큰 싱크볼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대리석으로 된 아일랜드 식탁이 좋으며 식탁 조명도 고급스럽습니다. 주방 앞에는 넓은 거실이 보입니다. 비디오폰으로 실내에서 안전하게 외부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큰 창문으로 보이는 탁 트인 전망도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이 되는 전열 교환기가 빌트인된 빌라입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에는 베란다 입구가 있습니다. 여기 베란다는 거실 길이만큼 길게 나왔습니다. 이제 침실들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주방 옆에 작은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작은 방은 어린 자녀에게 주거나 서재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작은 방 옆에는 큰 방이 있습니다. 큰 방에는 큰 창문이 있고 환기시킬 수 있는 작은 창문도 있습니다. 욕실은 현관 옆에 있습니다. 공간이 넓어 샤워하기 좋으며 거울이 부착된 수납장이 제공됩니다. 이제 계단을 올라가 복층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복층은 파티션으로 나누어져 있지 않고 통으로 넓게 사용할 수 있어 좋습니다. 성인 남성도 서서 다닐 수 있을 만큼 천장고가 높습니다.
벽 한쪽에는 붙박이장이 빌트인된 것이 보입니다. 수납 공간이 다양하게 있는 목동 복층 빌라입니다. 여기는 큰 자녀에게도 주기 좋은 공간입니다. 이제 여기 빌라의 또 다른 장점인 테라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방이 트여 있어 상쾌한 테라스입니다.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바람을 쐬기 좋은 공간입니다. 테라스는 기역자로 넓게 나와 있고 휴식을 취하기 좋은 넓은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완벽한 목동 복층 빌라 페르하임의 주변 모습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학교는 정목초등학교와 영도중학교가 가깝고 남부시장과 백화점, 대형마트가 가깝습니다. 위급시 필요한 대형병원도 인근에 있으며 쾌적한 공원과 한강도 멀지 않아 좋습니다. 지하철은 5호선 목동역을 이용할 수 있고 방송국과 여러 회사들이 있는 목동 업무지역 인근에 위치한 빌라입니다. 그리고 서울 주요 업무지역들과의 접근성이 좋은 빌라입니다. 경인고속도로는 지하화되어 교통체증이 완화될 것이고 녹지는 늘어날 것입니다. 강북순환선과 목동선이 계획되어 있고 목동 재건축의 영향으로 여기 빌라의 가치는 상승되는 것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실거주 목적이든 투자 목적이든 구입하시면 이득을 안겨줄 것입니다. 이번에 구해줘 홈즈에 나온 집으로 방 2개와 넓은 거실, 주방이 있고 층고가 높은 복층인 빌라입니다. 전망이 좋고 테라스가 넓은 힐링하우스입니다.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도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내진 설계와 흡음 방음재로 시공된 집입니다. 또한 교육 환경이 좋은 목동학군의 빌라로 가치가 높습니다. 목동 재건축과 강북순환선, 목동선 등의 호재가 있고 희소한 타입으로 가치가 높아 인기가 많은 집입니다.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